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20년차 전기적산 전문가의 캐드 산출을 감상해 보세요. 자, 어제 저녁에 보내주신 건데 이 도면입니다. 일단 타인의 작품을 보고 공부할 게 있어야 되는데요. 이분이 지금 스스로 제작하신 소방 아이콘입니다. 이 아이콘은 187로 감상할 수 있겠죠? 이렇게 만드셨네요. 감지기 직부형이 있고 천정형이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작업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원도면의 작업을 이렇게 하셨고요. 191로 복사했다고 하십니다. 이쪽을 복사해서 작업한 내용인데요. 자, 번호 있죠? 202, 202. 이거 내용도 적을 수 있는데 이분은 이미 지금 테스트 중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감지기인데요. 적산 정보화 도면이라고 하죠. 187. 궁금한 곳을 클릭을 하고요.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클릭할 때마다 어딘지 보이죠? 오른쪽 정보가 적산 목록입니다. 대부분 적산은 목록을 하는데요. 길이와 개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게 뭔지 금방 알겠죠? 하나씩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QAP라는 것을 찍으면 이렇게 됩니다. 조금 더 쉽게 보죠. 이렇게. 이게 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엔 특징이 뭐냐면 입상 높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집계한 모습인데요. 범례 만들기, 전기에서 378 이렇게 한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산출근거 385 이렇게 찍은 거고요. 여기입니다. 411로 이렇게 찍은 모습이고요. 특수로 445 이렇게 집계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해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일부 추적을 해볼 건데요. 문자 추적입니다. 293. 자, 속보 세트도 있고 슈퍼 비조리반도 있고요. 다 있습니다. 22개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전기통신 소방은 이런 추적 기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는 검토자가 언제든 궁금하면 궁금한 만큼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클릭하면 어딘지 알죠? 이렇게 네 가닥이라는 얘기죠. 천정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도면으로 회원님들은 공부할 수 있겠습니다. 캐드 적산은 타인 작업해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은 점이겠습니다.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무엇인지 늘 그냥 클릭만 하면 알 수 있다는 거죠. 적산을 공부하는 분이나 검토하는 분이나 충분히 이 정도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드디어 이분이 이제 전등, 또 한 가지는 지난번에 보여드린 레이스웨이 이쪽으로 이제 마스터 하셨다고 하고요. 어제는 소방을 처음 해봤다고 했습니다. 소감, 예, 이분이 목소리가 달라지셨습니다. 예전에는 이걸 언제 다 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지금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신다고 합니다. 어제 처음 하셨는데 공부하면서 한 2시간 정도 걸렸다고 하네요. 회원님들은 이걸 가지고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